다 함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9장 우리 부르시죠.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힘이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나비 지금 흡족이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말씀을 봅니다. 누가복음 18장입니다. 1절에서 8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로 8절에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어느 거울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그 거울에 과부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그 재판관에게 줄곧 찾아가서 내 적대자에게서 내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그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얼마 뒤에 이렇게 혼자 말하였다. 내가 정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지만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 그의 권리를 찾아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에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마지막 지금 보신 8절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기도에 관한 그런 그 말씀이죠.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이제 두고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들입니다. 필요성이 느껴졌기 때문에 아마도 이 말씀을 하셨겠죠. 시간적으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그 앞서 말씀하신 그 재림과 관련된 그런 그 말씀이라고 하면 더더욱이 이 기도의 필요성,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할 그런 그 이유와 필요성을 더더욱 깊이 느끼시지 않았을까 그런 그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재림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시기적으로 요원해요. 내가 곧 다시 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언제 올지를 모르는 거죠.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고 그랬어요. 사실 뭐 내일 당장에 오실 수도 있고 그 시간이야 뭐 하나님만이 아시고 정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거를 말씀하지 주지 않으시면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르는 이런 그 시간적인 개념이 있죠. 그래서 자칫 그 인내의 한계성이 제자들을 시험에 빠뜨리는 그런 그 일들이 될 수도 있어요. 실제적으로 당시 그 제자들을 비롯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 재림이 곧 있을 줄 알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초대교회 내에 보여졌던 여러 가지 조직과 활동들이 재림신앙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생활들을 하잖아요. 이게 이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건 예수님이 곧 다시 오실 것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런 그 재림신앙의 결과로 볼 수 있는 그런 그 현상들이죠. 그런데 그 이후로 2000년이 지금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에서는요, 심지어는 주님의 재림을 부정하는 그런 사람들도 나타나고요. 심지어는 예수가 벌써 왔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우리나라엔 재림 예수가 세상에서 제일 많다고 그러죠. 속고 나니까 사람들이 낙심하는 거죠. 진짜 예수의 재림이 있는 거 맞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통해서 시험에 들고 특히 낙심케 되는 그런 그 일들이 발생하거든요. 또 다른 하나는요, 그 재림과 관련해서 시대적인 그런 그 상황들입니다. 굉장히 어려워져요. 굉장히 혼란스럽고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통과해야 된다는 그런 그 말씀을 하셨고요. 결국 이런 일들이 그 재림 예수를 신앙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그 일이면은 틀림이 없죠. 그래서 실제로 그런 일들을 통해서 시험에 빠진 사람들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 믿다가 견딜 수 없는 그런 그 위기와 어려운 일을 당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견디지를 못하는 거죠. 시험에 들어가지고 신앙에서 떠나는 이들이 상당히 많. 지금도요, 이런 사건의 연속입니다. 이거 한 시대적인 그런 그 상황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현재 진행형이에요. 평화의 시대에 예수 믿는 일로 인하여서 핍박받는 일들이 그렇게 많은 일들은 아닙니다만 해도 주의 재림이 점점 가까이 올수록에 세대 현상들이 이거 뭐 참 많은 그런 그 어려운 일들을 예고하고 있죠. 이런 사실들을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잘 아시죠. 잘 아세요. 그에 필요한 가르침을 주지 않을 수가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르침의 말씀이 바로 기도와 연관된 그런 말씀이었어요. 낙심하지 않도록, 기도하며 낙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그 말씀을 하셨던 거죠. 예수님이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이제 말씀을 하셨죠. 뭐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택하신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비유의 그 말씀을 하시면서 택하신 백성들이 밤낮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내버려 두겠느냐. 불의한 재판관도 그렇게 과부의 그 소원을 들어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의 밤낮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모른 척 하시겠느냐. 그런 그 말씀이죠. 그러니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아라 하고 이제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죠. 그러면 권리에 대한 지금 말씀을 하시거든요.
하나님 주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의 권리, 그 권리가 뭘까요? 또 그 권리는 어디에서 찾겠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말씀을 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그 권리를 찾아주신다. 그 유대 사회의 사회적 약자, 3대 사회적 약자 중에 하나가 바로 과부였어요. 남편이 죽고 나면 생활 보장이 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해도 그의 생활이 어렵게 되면 이제 밥 팔고 논 팔고 그러다 안 되면 이제 몸 파는 일까지. 거리 여자들 많은 사람들이 과부였어요. 생활고에 시달려가지고 어려운 거죠. 그 하나님께서 말씀에도 이 과부들에 대해서 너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런 그 말씀을 하실 정도였어요. 그 과부가 생활하니 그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더더욱이 원수라고 그랬어요. 원수, 대적자. 그러니 얼마나 괴롭힘을 당했겠습니까? 이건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괴롭힘을 당하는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재판관한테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재판관이 불의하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고, 그러니 과부의 간구 소원을 들어주겠습니까? 쳐다보지도 않는 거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밤낮 와가지고 나의 어려운 걸 해결해 달라고 그러니 그냥 뒀다가는 내가 얼마나 더 괴롭힘을 당할지 모르겠다 하고서는 그 과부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죠. 불의한 재판관도 하물며 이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의 간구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들의 간구, 그들의 소원, 또 그들의 권리 찾아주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낙심하지 말아라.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말아라. 오늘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간구하는 기도들을 다 들으시고 계세요. 다 보고 계시고. 주님이 이렇게 표현하셔서 얼른 들어준, 얼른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지 않겠느냐. 그런 것 말씀을 하셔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갖고 있는 권리, 그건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은혜들이지요. 얻은 은혜가 될 수 있고 또 얻을 은혜도 될 수 있어요. 그 권리는 뭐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것들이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주신 것들인데 세상 어떤 것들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권리는 뭘까요? 아마 가장 영광스러운 건 우리 예수님과 함께 왕 노릇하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은 단순히 택하신 자로 끝납니까? 성경에서 이들에 대해서 표현한 것 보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그런데 악한 세상에서 오히려 이것 때문에 얼마나 미움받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자녀요, 택한 자요, 하늘나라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과 함께 장차 이 세상을 통치할 자들. 그분이 왕이 왕의 왕 아닙니까? 그럼 왕의 아들 자녀는 뭐예요? 왕자요 공주 아닙니까? 근데 약한 세상에서 이들이 갖고 있는 명예와 권리가 인정되지를 않는 거예요. 오히려 이것 때문에 얼마나 미워하고 핍박하고 그러는지 몰라요. 무시하고 천대하고 뭐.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마 그때 완전하게 찾아주실 때에는 우리 예수님 오실 때일 겁니다. 아마 극적인 반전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조롱하고 비웃고 했던 사람들이 아마 극적인 반전들이 곳곳에서 아마 일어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때때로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갖고 있는 것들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누르고 우습게 여기고 미워하고 핍박하는 이런 일들을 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때때로 그들을 높여주실 것이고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낮추시며 부끄럽게 만드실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크게 하사 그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도하며 낙심하지 마십시오. 기도의 그 내용 가운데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이 포함되잖아요. 남이 알지 못하는 그런 그 일들을 통하여서 얼마나 속상합니까? 얼마나 속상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누구한테 얘기를 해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시겠대요. 얼른 찾아주신대요. 그런 하나님으로 인하여 믿음을 가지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미움받고 인정받지 못하며 눌리고 빼앗기며 하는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십시오. 또 기도하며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전부 들으시고 보고 계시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기도하며 낙심하지 마십시오. 또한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잃어버린 권리들을 반드시 찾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